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조회 종목 순위를 확인하면서 내일 관심 종목을 뽑고 있는 중인데요. 일단 눈에 보이는 종목은 세 종목이 좀 보였거든요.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넥스트칩 이렇게 두 개는 보였고, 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면 요 봉이 제가 중요하다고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어, 일단 오늘 음봉으로 빠지긴 했는데 이거는 이따 다시 설명을 하고요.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던 지투파워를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 어저께 말씀드릴 때 중요한 자리가 삼만 팔천 원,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오늘 시가가 사만 천 원에 형성이 됐고, 이 사만 천 원이면 시가 베팅도 가능한 자리였거든요. 제가 만약 에이치티에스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였다면 시가 베팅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시가 베팅을 들어가서 오 퍼센트죠. 사만 삼천백 원까지 첫 봉에 올라갔는데, 뭐 요 중간에 분할 매도를 했다고 해도 좀 손쉽게 먹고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어저께 사만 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어저께 말씀드릴 때 이 윗꼬리가 이제 두 개 정도 남는데 사만 원 위에서 시작을 하면 요 정도는 잡아먹고 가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만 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삼만 팔천 원과 사만 원 사이에서 시작을 한다면 이제 지켜보다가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서 먹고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만 원에서 이제 시작을 사만 원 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좋은 상황이었는데, 저는 일을 하느라고 바로 시가 베팅은 들어가지 못하고 일단 첫 봉을 지켜봤습니다. 첫 봉을 지켜보고 이제 두 번째 봉에 진입을 할 때 분할 매수를 하면서 좀 평단을 밑으로 좀 잡고 싶었는데, 제가 매수를 하는 상황에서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와가지고 한번 훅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 훅 떨어지는 찰나에 제가 이제 매수를 진입을 한 그 물량이 바로 프로그램 매도로 팔리게 됐고, 음, 팔리고 난 다음에 바로 재진입을 하고요. 이 두 번째 봉에서 바로 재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봉에서 잘 팔고 나왔습니다. 어쨌건 손실은 아니고 수익을, 수익을 좀 봤고요.
보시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렸는데 다시 위에서 잘 팔고 나왔어요. 지투파워는 뭐 이렇게 매매 마무리 됐고요. 지투파워는 어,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관심 종목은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어저께 말씀드릴 때 만약에 뽑아놨던 관심 종목에서 그렇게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거나 수급이 몰려있지 않다면 조회 종목 순위를 확인해서 들어가는 게 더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수젠텍이 제가 이제 조회 종목 순위를 돌리다가 걸린 종목이에요. 어, 일단 첫 봉에서는 별다른 반응이 없어서 제 눈에 보이지는 않았었던 거고요. 이 두 번째 봉에서 제 눈에 걸렸는데요. 두 번째 봉에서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음, 언제 이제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 되나 확인을 하다가 밑에서 잘 잡아서 위에서 끊었어요. 여기가 이제 브이아이 자리였는데 브이아이에서 이제 팔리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프로그램으로 걸어놓죠. 일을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수익을 거두고 브이아이 자리에서 팔렸기 때문에 이것도 에이치티에스로 했다면 브이아이가 끝났을 때 팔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게 몇 프로 정도 되죠? 한 이 퍼센트 정도? 한 이 퍼센트 정도 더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았겠나 생각은 하지만, 이건 또 끝나고 나서 의미 없게 차트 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깔끔하게 여기서 사서 여기서 잘 팔고 나왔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관심 종목을 안 뽑아 놓는 것보단 뽑아 놓는 게 낫고, 그렇다고 해서 그 관심 종목만 보고 있는 것보다는 다음날 움직임이 활발한 애들을 확인을 하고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종목에서 단타를 치는 게 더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관심 종목을 뽑아놨다고 해서 꼭 그 종목이 떠야 되는 것도 아니고, 관심 종목은 그냥 말 그대로 관심 종목이죠. 한쪽으로 빼놓고 이 종목이 이제 저희가 생각한 것처럼 움직여 준다면 일단 매매 계획은 세워놨으니까 좀 더 편하게 포지션을 잡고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그러면 수급이 붙어있는 종목에서 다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관심 종목은 안 뽑아 놓는 것보다 뽑아 놓는 게 낫지만, 너무 이것만 보고 있는 거는 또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내일 종목을 좀 뽑아놨을 때 현대에버다임이랑 넥스트칩 두 개가 조회 종목 순위에서 제 눈에 보였어요. 음, 한번 확인을 해보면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중요한 자리를 그어놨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리는 만 삼백 원 그리고 만 팔백 원을 그어놨어요. 이 만 팔백 원을 그어놓은 이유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죠. 전 고가가 만 팔백 원이에요. 그래서 만 팔백 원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했고, 구천구백 원이면은 만 원이 중요한 자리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만 원이 중요한 자리는 맞죠. 만 원이 중요한 자리 맞는데 여기 보시면 만 원은 계속 쳐요. 만 원은 계속 치는데 만 원을 치고 나서 바로 또 떨어져요. 보면 윗꼬리가 다 달려있죠. 만 원에서. 그렇기 때문에 만 원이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만 원에 들어가면 또 윗꼬리를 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더 중요한 라인을 좀 올려놓은 거고요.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리가 만 삼백 원이었어요. 여기 만 이백오십 원, 그리고 여기 만 이백오십 원, 그리고 고가 만 삼백오십 원. 그래서 만 이백오십 원과 만 삼백오십 원 사이 만 삼백 원, 오십 원 단위로 끊어놓기는 좀 그러니까 만 삼백 원이었고, 그리고 요렇게 그냥 차트상으로만 봐도 여기 지금 계속 윗꼬리를 다니까 요것보다 좀 더 올리면 만 삼백 원이에요. 만 삼백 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중요한 라인을 긋는데 뭐 어려운 거 없이 그냥 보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라인이 있으면 각자 그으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라인 만 삼백 원, 만 팔백 원 보고 저는 좀 지켜볼 생각이고요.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는 음, 오늘 음봉으로 빠졌는데 어저께 이제 거래량이 좀 터져줬어요. 터져줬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안 좋은 종목이면은 내일 또 어차피 빠질 거예요. 내일 또 어차피 빠질 거기 때문에 음봉이면은 저희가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으면 되니까 미칠 건 없어서 일단 넣어놨고요. 그리고 오늘 이 봉을 해치지 않고 이 봉보다는 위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오를 여력이 있지 않나 싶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중요한 라인은 만 오천 원 그리고 만 오천오백 원인데요. 만 오천오백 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가였고 시가이면서 고가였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가를 좀 뛰어넘어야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시가를 뛰어넘고 나선 이제 중요한 자리는 여기겠죠. 만 육천칠백 원.
여기까지 넘어가면은 이제 그 위로는 중요한 게 만 팔천칠백 원인데 일단은 만 육천칠백 원에서 한번 맞을 것 같기 때문에 만 오천오백 원 위에서 시작을 하면 빠르게 먹고 빠질 생각이에요. 음, 중요한 라인 만 오천 원, 만 오천오백 원 놓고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이 실리콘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제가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는데 오늘 당연히 음봉으로 빠지니까 매매를 제가 진행을 하지 않겠죠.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았었고, 음, 근데 여기다 지금 넣어놓은 이유가 뭐냐, 그거는 어저께 제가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던 이유랑 똑같아요. 그냥 아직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봉을 해치지 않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은 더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넣어 놓은 거고요. 넣어놨다가 또 내일 음봉으로 빠지거나 뭐 수급이 붙어있지 않고 움직임이 없으면 오늘처럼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넣어놨습니다. 제가 볼 땐 아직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내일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빠진다던가 여기를 지켜주지를 못하고 빠진다던가 하면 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볼 것 같아요. 요 봉, 요 하단 좀 지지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까지는 한번 지켜볼 것 같고요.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면 답이 없으니까 한 요 정도 빠졌다고 해도 여기서 뭐 이렇게 한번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일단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라인은 이만 육천오백 원 하나만 거놨어요. 이만 육천오백 원이면 오늘 시가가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이고요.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에서 오십 원 띄고 이만 육천오백 원으로 잡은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만 그어놓고 실리콘투는 보려고요. 제가 에이치티에스로 항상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진행한 걸 이제 영상을 찍고 예전에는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일을 하게 되면서 엠티에스로 요즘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에이치티에스가 확실히 편하긴 편해요. 에이치티에스가 확실히 사고팔고 할 때 편하고 단타한테 편해서 에이치티에스로 하는 게 맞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에이치티에스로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매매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차선책이 어떻게든 엠티에스로 지금 하고는 있는 중인데, 엠티에스로 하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요즘 장이 안 좋아서 보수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엠티에스로 한다고 해서 뭐 꼭 돈을 잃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에이치티에스로 하면은 좀 더 매매가 수월하긴 하겠지만 엠티에스로 한다고 해도 이제 자신만의 기준이 명확하고 관점이 있다면 손절 라인 정확하게 긋고 그 안에서 이제 팔고 수익이 나면 어떻게든 분할 매도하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거두려고 노력을 하는 게 맞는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 있을 만큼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프로그램으로 걸어 놔가지고 오늘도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 안 팔려도 될 게 굳이 팔려서 좀 그게 만족스럽지 못하는데, 그거 빼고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도 좀 살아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 이제 금요일이고요. 요번 주에 마지막 장인데요. 다들 요번 주에 수익으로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요번 주에 수익으로 마무리하지 못하신다면 칠월 이제 시작이니까 칠월 말에는 다 이제 수익으로 한 달 마무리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내일도 원칙 매매 하셔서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